영상을 처음 올리게 됐는데 일단 어제 있었던 경매 사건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부부는 2018년 1년 동안 경매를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사건 11월에 관계 법원에 간 게 10번째였을 거예요. 그 10번째 간 법정에서 저희가 경매 물건을 10만원 미만의 차이로 낙찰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드디어 집문을 따고 너무 기뻐서 동영상을 좀 남겼는데, 그래서 함께 그 동영상, 그 문을 따는 현장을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기사님이 처음으로 부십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생각보다 도어락 따는 과정이 심플하더라고요. 이렇게 부수는 거구나 하면서
어, 수도 있다.
이게
네, 드디어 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켜진다.
터지네?
어, 어, 어,
어, 전기 끊는다더니 안 끊었네?
전기가 끊어진 줄 알았는데 네, 전기가 끊어지진 않았어요.
어.
그리고 거실이라고
아,
청소만 좀 하면 되겠다.
해야 될까?
상태 괜찮네.
아주 좁은 곳이긴 한데 거기에 냉장고가 있었던 흔적이 있고요.
완전 깨끗한데? 이 귤은 완전 썩었을 것 같은 느낌.
아이씨, 그런 거야.
응.
네, 귤이 있어요. 8월에 세입자가 나간 걸로 알고
괜찮다 그래도 생각보다.
어, 그러게 세탁기는 안 끊는데.
있는데 귤을 버리고 갔습니다. 세상에.
엄청 걱정했는데 다행이네.
초콜릿도 버리고 갔어요. TV는 요즘 저런 거 구하려고 해도 되게 어려울 것 같은 그런 모델의 TV가 버려져 있었고,
이거
창문이 좀 멀쩡한 편이긴 했는데 막 그 시트지 같은 게 떨어져 있었어요.
가스레인지까지 다 떼갔는데 그러면 저거 남겨놓은 건 전 버려야 외세요이네.
네, 새로운 도어락이 설치된 장면.
승리하세요. <laughs> 역대 문구 중에.
집으로 돌아간 길에 교회에서 교회를 발견했는데 교회 승리하세요라고 딱 5글자가 문에 적혀졌는데 그게 너무 와닿았어요. 그래서 당분간 저희 클로징 영상으로 쓸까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취득세나 등록세까지 납부를 완료했고, 현재 남은 등기 작업들을 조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입자를 받기만 하면 완전히 끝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은 저희 처음으로 받은 경매 물건이고 또 굉장히 운 좋은 금액으로, 직접적으로 아는 분들은 제가 구체적인 액수까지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운 좋게 잘 샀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물건이라서 저희가 좀 굉장히 애정을 갖고 키워볼까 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하하하.